회장님, 아침입니다. 식사하세요.
오늘도 맛있는 밥을 준비했군요. 어디 먹어볼까?
할아버지, 오늘은 요리사가 특별히 맛있는 밥을 만들었대요. 밥에서 연기가 스르르 그리고 보슬보슬한 게 너무 맛있어 보여요. 어서 드세요.
그래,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구나. 어디 한번 먹어보자.
맛이 어떠십니까?
아주 맛이 있습니다. 입에서 사르르 녹는 것이 정말 맛있어요.
네, 입에 맞으시다니 다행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밥을 지어준 우리 요리사에게 상을 주고 싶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맛있는 밥을 지을 수 있었던 건 저기 쌀가게 주인이 맛있는 쌀을 팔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상을 주시려거든 쌀가게 주인에게 주세요.
오호, 그래요. 그러고 보니 맞군요. 그러면 우리 쌀가게 주인에게 상을 줘야겠습니다. 쌀가게 주인 좀 불러줄 수 있겠니?
쌀가게 주인님 들어오세요.
저를 찾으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무거운 거 들고 어서 오십시오. 쌀가게 주인님. 우리 요리사께서 하시는 말씀이 좋은 쌀을 팔아서 제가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이고, 아닙니다. 제가 맛있는 쌀을 판 건 사실이지만 그것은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맛있는 쌀을 추수한 덕분이지요. 그러니 그 상은 농부가 받아야 마땅합니다.
오호, 또 그렇군요. 듣고 보니 쌀가게 주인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은 농부에게 줘야겠군요. 우리 아인이 손녀, 우리 농부 좀 불러주세요.
네, 농부님 들어오세요.
네, 제가 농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농부시군요.
네, 저는 농사를 열심히 짓는 농부입니다.
여기 쌀가게 주인이 하시는 말씀이 여기 농부께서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제가 그 쌀로 이렇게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부님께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무슨 상은, 저는 열심히 농사한 건 사실이지만 해가 햇빛을 쨍쨍 내려주지 않으면 쌀은 다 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구름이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지 않으면 다 말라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저는 상 못 받습니다.
어허, 그렇군요. 듣고 보니 또 농부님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상은 누구에게 줘야 할까요? 어허, 해님, 구름님이 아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또 불러줄 수 있을까요?
해와 구름은 들어오세요.
저희를 부르셨습니까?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해와 구름님. 먼 길 오느라 수고했어요. 다름이 아니라 내가 해와 구름님에게 상을 주려고 합니다.
상이라고요? 무슨 상이요?
여기 이렇게 윤기가 차르르르르 고슬고슬 맛있는 밥을 내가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어서 요리사에게 상을 주려고 했더니 요리사는 아니라고 하고, 쌀가게 주인에게 상을 주려고 했더니 쌀가게 주인도 아니라고 하고, 농부에게 상을 주려고 했더니 농부도 아니라고 하고, 헤어달님에게 이제 상을 주라고 합니다.
네, 아닙니다.
또 아니야? 으아! 그럼 누구?
예, 저희는 저희를 만드신 하나님에 따라 햇빛을 내리고 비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신 것이지요.
오호, 그렇군요. 이제 알았어요. 내가 왜 아직까지 그것을 몰랐을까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거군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겠어요. 그것을 알려준 여러분들 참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고 같이 식사를 하도록 하지요. 저를 따라서 한번 외쳐주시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아, 진짜 정말 지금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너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하나, 둘, 셋, 넷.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왼쪽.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다시 한 번 더.
조그마한 캐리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옆으로 보여볼게요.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